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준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놓치마 뉴스 짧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일월 삼십일일자, 이월 칠일자 합본에서 나와 있던 어, 짧은 기사인데요. 자, Militia leader arrested over January sixth riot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riot란 말은 폭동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지난 작년 일월 육일 날 미국 국회의사당의 그 난동 사건이 있었죠. 그 사건을 주도했던 어떤 리더가 이제 체포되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 사태를 잠깐 정리해 보면은 이제 미국이란 나라가 어떻게 보면은 어, militia, 여기 나와 있는 어, militia란 나라가 나와 있는데요. Militia 하면 민병대죠. 우리나라 말하면 뭐 시민군, 뭐 예비군, 뭐 이런 뜻인데 어, 미국이란 나라의 그 건국 이념이 어때요? 그 자유를 찾아서 왔으니까 그 끼리끼리 모여 있는 그 나라의 또는 마을의 자치 또는 안보는 누가 지킨다? 그렇죠. 시민군이 지키겠죠. 그래서 총기가 발달했잖아요. 총기 소유가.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그 상황에서 이런 시민군의 리더가 그 일월 육일 날 그 미 국회의사당의 그런 riot, 이런 폭력 사태, 이런 폭력 사태에 대해서 이제 책임을 지, 지겠다라고 이제 했다는 것이죠. 자, 이 사건은 일 년 전에 미국 와싱턴 디씨 의사당 난입 사태의 배후로 지목된 이 극우단체가 있어요. 그게 이제 Oath Keepers라는 지도자가 기소됐는데, 연방 검찰은 로즈를 포함해서 Oath Keepers 회원 십여 명을 이 선동 음모라고 나와 있는데, 이 선동 음모란 말이 여기 나와 있는 자, seditious conspiracy란 말로 이제 표현하고 있어요. 자, 원래 sit란 말이 앉다란 뜻이죠. sit, 음, S I T, sit, 앉다. 그러니까 이게 앉다, 앉아서 이렇게 우리가 데모할 때 앉아서 연좌제를 하잖아요. 앉아가지고 서로 손잡고 꼼짝없이 이렇게 앉아 있는데, 이제 그런 의미에서 seditious가 앉다라는 어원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선동 음모란 말, conspiracy가 되겠죠. 그래서 seditious conspiracy를 혐의로 이제 차지가 됐다는 겁니다. 기소가 됐다, 이런 기사가 되겠어요. 이거, 이거 Oath Keepers는 전혀 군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Oath Keepers는 지난해 일월 육일 의사당 난입 그 사태에 대해서 어, 일반 시위 참가자들과 달리 이 조직적인 모습을 보였다. 왜? 군인 출신이니까. 헬멧 등 보호장비를 착용한 Oath Keepers 회원들은 의사당으로 행진하는 과정에서도 군대의 어떤 전술 대응으로 이동했다. 지난 이천구 년 이 단체를 창립한 로즈도 육군 특수부대 출신이다. 자, 로즈는 사건 당일 의사당 내부로 진입하진 않았지만 의사당 내 Oath Keepers 회원들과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이런 지휘를 한 혐의를 받고 있다. 특히 로즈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대통령 선거 직후 Oath Keepers 회원들에게 시가전에 대비해 총알을 준비하라고 하는 등 메시지를 전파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또한 의사당 난입 사태 이틀 전에 오스키퍼스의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이 트럼프 대통령을 어, 위해서 봉기할 것을 촉구했다. 이에 대해 로즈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측근인 로저 스톤 등 보수 인사들의 경호를 위해 와싱턴 디씨에 집결했을 뿐이고 의사당 진입은 개별 회원들이 우발적으로 저지른 일이라는 입장인 것으로 전해졌다. 자, 일 년 전 미국 와싱턴 디씨 의사당 난입 사건의 그런 상황을 이해하시고 이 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ilitia, 자, militia 시민군 리더였던 이 오스키퍼스가 지금 체포되었다. 자, 에프비아이는요, 일월 십삼 일 날 arrested 스튜어트 로데스, 자, 스튜어트 로데스 씨를 체포했는데 이 사람은 이제 founder of the far right group Oath Keeper, Oath Keeper라는 그룹의 극우파의 founder, 설립자가 되겠습니다. 이런 스튜어트 로데스를 이제 체포했는데 along with, 그와 함께 ten other people를 이제 같이 체포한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전체 그림 보세요. 주술 컴마 아이엔지가 되었죠. Charging. Charge. Charge란 말은 어, 혐의를 씌우다 또는 기소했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자, charge them with A를 with B, A를 B로 기소했다. 어떤 혐의로? Seditious conspiracy. 그러니까 어, 그 아까 말했던 선동 음모죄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For allegedly, allegedly란 말은 소문에 의하면, 확실한 근거는 없지만 어, 전하는 말에 따르면, 소문에 의하면 그렇게 들린다는 것이죠. 어, allegedly plot, plot은 이제 계획했다. 뭘? To attack the U S Capitol following President Joe Biden's election. 그렇죠? 어, 미국의 이제 Capitol, 그 백, 국, 국회의사당을 attack, 공격하려는 것을 plot, 계획을 했다는 것이죠. 그 혐의로 선동죄로 지금 체포가 되었다. 아, 그 뒤에 이제 대, 존 바이든 대통령의 선거가 있었잖아요. 예, 선거 이후에, 선거 이후에 이제 국회의사당을 전복했다. 그러니까 초유의 사태였죠. 민주주의의 상징인 국회의사당을 어, 전복하려고 그, 그 테러가 일, 막 일어나고 그랬잖아요. 아, 그리고 impede, impede는 이제 방해하다 이런 말이 되겠죠. Impede. 방해하다. 자, 어떤 걸 방해했어요? The certification, 인증이 되겠죠? 인정해 주는 겁니다. Electoral vote가 되겠죠. 그래서 선거 그런 투표에 대한 인준을 이제 당선 인증, 인준을 해야 되는데 이것을 이제 방해한 혐의로 체포를 했다. 자, 이런 상황을 보시고요. 자, 그렇다면 실제 아, 이분이 되겠죠. 스튜어트 로데스, 좀 눈이 한 눈이 이제 애꾸눈인데 Oath Keepers leaders set to go to court, 그냥 법원에 갔다 이런 말이 되겠고, 작년 그 일월 그 육 일 날 member of the Oath Keeper militia group stand on the east front step of the U S Capitol. 아, 미국 와싱턴 디씨에 있는 그 국회의사당의 front step 앞면에 지금 동쪽 앞면에 지금 스탠드 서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단어들 좀 배울 게 좀 많이 있는데 일단 그 어, 아까 말했듯이 이 sedition이라는 단어, 이 se라는 말이 이제 apart라는 뜻이가 되겠죠. apart, 떨어져 이렇게 있다라는 뜻이고 it란 말이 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탈출구를 exit라고 하잖아요. exit. 음, 밖으로 나간다. 이 it가 go란 뜻이거든요. go. 그래서 어, sedition 하면은 이탈하여 가다. 그래서 선동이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선동. 또 앉아서 하다 이런 말도 어원도 있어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앉다. 자, secede, cede가 가는 것이니까 이렇게 탈퇴하다. Seclude, seclude는 shut, 닫다. 그래서 떨어져서 닫다, 격리하다. Seclude. 그다음에 secure 하면은 이제 care란 말이죠. cure가 그래서 따로 떼어서 관리하는 거, 안전한. 그다음에 seduce, duce가 이제 lead란 뜻이니까 저 한쪽으로 이렇게 끌어당긴다, 유혹하다. 그다음에 segregate, gregate가 모이는 것인데 따로 떼서 모이도록 한다. 분리, 인종차별. 그래서 이 세라는 접두사가 정말 많이 나온 접두사예요. 그래서 한번 정리해 보시라는 의미에서 정리해 드렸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Sedition, secede, seclude, secure, seduce, segregate 정리하시고요. 자, 또 중요한 또 어원이 하나가 뭐냐면 이 pede입니다. Pede는요, foot, 다리란 뜻이 있고요. child란 뜻이 있어요. child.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foot인데 I M, impede, 발을 아래에 넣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방해하다는 말이 되겠죠. 어디 막 가는데 발을 딱 걸어 이런 말이잖아요, 지금. Retard, 좀 늦게 하는 거. Hamper, 방해하다. Obstruct, 막다. 그래서 타임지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다섯 단어입니다. Impede, hinder, retard, hamper, obstruct 같이 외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나온 단어가 이제 pedestal, 발 받침대. 그 뭐 자유여신상 보면 그 아래 발 받침대 있죠? 그것이 이제 pedestal. 그다음에 pedigree 하면 이제 가계도가 되겠죠. 우리가 누구의 뿌리에서 누가 누구 낳고 누굴 누굴 낳고 이런 것을 이제 pedigree. 그다음에 우리가 자전거 페달이라고 하죠. 자, foot, 발로 하는 거. 그다음에 pedestrian, 저, 전용자, 보행자 전용도로, 보행자. Tripod 하면 이제 삼각대. 그다음에 expedition 하면 밖으로 발을 댄다. 즉 밖으로 남극 대륙 탐험 이런 식으로 탐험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는 단어가 expedition. 그다음에 impeach란 말도 안쪽에 발을 대다. 그래서 탄핵하다. 발을 묶는 거죠, 어원이. 그래서 impeach가 뭐다? 탄핵하다. 발을 묶어 놓는 거예요. 자, 이런 의미가 이제 이 단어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 기사 놓치마 뉴스는 뭐냐? 자, 대만이 드디어 그 인권에 대해서 어, 또 선도적인 일을 했네요. 어, 처음으로 same sex couple, 즉 동성이죠. 동성 커플이 adopt. 어, adopt란 말은 옵션에서 왔죠. 옵션. 옵션은 선택이란 뜻이잖아요. 선택.
그러니까 adopt란 말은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adopt, 양자로 어, 이렇게 택하는 거죠. 그래서 입양을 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타이완에서. 그래서 지금 이 첸추추라는 사람과 왕최우이라는 사람이 디스플레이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Identity card를, 즉 주민등록 카드를 그들의 딸에, 그러니까 딸을 지금 입양했다는 것인데요. 이게 두 명의 게이죠. 어, 두 명의 게이 커플이 지금 여자아이를 입양을 했다. 그래서 주민등록증을 보여주고 있다. 자, 두 명의 married man, 두 명의 그 대만의 지금 음, 동성이 이제 합헌이라는 것인데, 이분들이 이제 처음으로 same sex 커플이 타이완에서 legally 법적으로 adopt a child, 아이를 입양했는데, 어, neither is related to on January thirty, thirteen. 자, 그래서 일월 십삼 일 날, 어, 그 아이를 입양을 했다는 것입니다. 법적으로. 어, 타이완은 그래서 legalize, 합법화했다는 거죠. same sex marriage를. 그러니까 동성 결혼을 합법화했어요. 이천십구 년도에. 그렇지만 엘지비티 커플은 prevented, 금지가 됐어요. 엘지비티라는 거 아시죠? 엘지비티. 이거 어, 타임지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죠. 레즈비언, 게이, 그다음에 bi, bi, bi란 것은 양성이라는 뜻이고 트랜스젠더가 되겠죠. 자, 이런 그 특수한 그런 그, 그 소수, 성소수자라고 우리가 번역을 하죠. 성소수자. 자, 이런 성소수자 커플은 prevented, 금지가 됐다는 거예요. apply for 하면 뭐예요? 어, 신청하다라는 숙어 아닙니까? apply for, 신청하다. 뭘 신청해? adoption을, 양자를 입양하는 거죠. 그래서 adoption right죠. 입양 권리를 신청하는 것이 금지가 됐나 봐요. Together, 함께. Until, 그래서 마침내 십이월 십오 일 날 법원은 ruling, 판결을 내렸어요. 어떤 판결이냐면 activist hope will spur broader change죠. 그래서 이런 activist, 즉 성소수자를 이제 옹호하는 그런 활동가들이 되겠죠. 활동가들. 그런 그 운동가들, 활동가들. 이런 activist들은 hope, 희망했다는 것이죠. 뭐라고? Spur. Spur란 말은 말을 채찍을 이렇게 spur, 가하다 이런 말이잖아요. 이게 어, 폭넓은 어떤 change, 변화를 자극을 줄 희망을 이제 줬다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드디어 이제 대만에서 어, 양성애자들이 결혼을 하고 입양까지 이제 합헌이 되었다. 뭐 이런 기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와 관련된 이제 사진 몇 개를 보면 지금 same-sex couple become first in Taiwan to legally adopt child. 그래서 지금 동사무소에서 어, 등록을 하고 <laughs> 지금 나오고 있는 장면이 나오고 있고요. 어, 그래서 대만은 아시아 최초의 동성 결혼을 합법화했고 인권의 큰 걸음이 되었다. 대만은 결혼 자유 보장을 헌법에 위배했다고 해서 이제 찬성을 했고요. 민법의 어떤 개정을 판결했다. 법원 밖에서 성소수자들은 눈물로 흘리면서 환호를 했다는 장면이 나와 있고요.
어, 인권운동인 치자웨이 삼십 년 투쟁 결실했다. 기뻐서 새처럼 뛰고 있다라는 기사가 같이 연관해서 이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adopt란 말, 어, adopt란 말이 있고요. adapt가 있죠. 어, adapt가 있죠. 그 다음에 에이디이피티가 있어요. 이 세 가지 단어가 좀 헷갈리죠? 예, 어떻게 왜냐면 adopt 옵션에서 왔잖아요. 그냥 선택하는 거니까 입양하다 뭐 이런 뜻이 되겠고, adapt는 be apt to가 적응하는 거잖아요. 이게 적응하다 보니까 어떤 그 시나리오 같은 것을 소설 이런 것을 영화로 각색하다가 이제 adapt가 되겠고, 이 adapt란 것은 형용사로 와서 어, skillful, 아주 그 기술이 있는, 즉 능숙한 이런 뜻의 형용사예요. 그래서 어, adopt, adapt, adapt 예, 세 가지. 이건 형용사고 얘는 동사라는 거. 그래서 입양하다, 각색하다, 능숙한, 적응하다 뭐 이런 뜻을 그 이 옵션, apt 이런 것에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어, 미국이 roll out 배포했다는 거예요. roll out 배포했다. 뭘? Free COVID nineteen test mask. 자, 지금 COVID 바이러스 그 우리가 이제 약국에서 지금 뭐 오미크론 변이가 심해지면서 지금 통제가 안 될 정도로 확산되고 있잖아요. 미국에서는 이미 지난달에 뭐 어, 피크를 찍고 이제 지금 서서히 줄어들고 있는데 아, 그때 이제 피크를 쳤을 때 COVID nineteen 테스트라든가 마스크를 이제 무료로 배포했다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도 지금 약국 가서 이런 테스트지 사고 있는데 미국은 이걸 이제 무료로 개방했다. 그래서 미국 질병통제센터라고 해서 이제 씨디씨라고 하는데 어, 지난 십사 일 오미크론 변이 확산을 막기 위해서 일반 시민도 엔구십오 마스크, 이게 이제 의사들이 쓰는 마스크라고 합니다. 이것을 권고했고요. 어, 그래서 그간 엔구십오 마스크, 엔구십오 마스크는 의료진에게 우선적으로 배포했는데, 어, 이것은 일 마이크로미터 이상의 크기의 작은 입자를 구십오 퍼센트 이상 걸러낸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게 이제 엔구십오 마스크, 고품질 마스크라고 그래요. 어, 이것을 이제 우리나라로 말하면 이제 케이에프 구십사 등급 이 정도에 해당되는 마스크를 무료로 배포했다. 아, 그래서 그리고 이제 가정용 코로나십구 진단 키트라고 하죠. 이걸 배포를 위해서 웹사이트를 개설했고, 어, 바이든 행정부는 코로나십구 자가진단 키트 오억 개를 대중에게 무료 배포한다는 방침을 갖고 있다. 가구당 네 개씩 신청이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죠. 아, 한국도 곧 이걸 따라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은 지금 피크를 쳤고 지금 이제 하향으로 내려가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유럽도 그러고 전체가 다 이런 분위기가 가다 보니까 지금 어, 어떻게 보면 지금 그 COVID 바이러스와 이제 같이 살아간다 이런 느낌이지 종식은 없죠. 어, 그래서 이제 경제적인 이익을 위해서 모든 걸 지금 개방하는 입장을 취하고 있는데, 아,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걸 따라갈 것 같아요. 아무튼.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Amid 뭐뭐 하는 가운데 어, huge surge죠. Surge란 말은 치솟다. 그러니까 증가란 뜻이니까 피크를 친 거죠. COVID 바이러스 케이스 확진이 지금 피크를 쳤다는 가운데 아, 미국 사람들은 as of, as of란 말은 현재란 뜻이죠. as of 현재 일월 팔 일, 십팔 일 request 요구했다는 거죠. Free at home rapid test online. 그러니까 집에서 급하게 빨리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이 자가진단 키트죠. 이것을 이제 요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household 가정당, 가구당 four, 네 개를 이제 주겠다는 것입니다. 사백 million 엔나인티파이브 마스크 이래서 사억 개라 오억 개를 이제 어, be made 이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Available. 또 바이든 administration, 그래서 바이든 정부는요, offer 제공했다는 거죠. 뭘 제공했냐면 the mask죠. Mass distribution. Mass는 덩어리, 즉 대중에게 distribution 배포를 하겠다는 거죠. As 뭐함에 따라 또 Supreme Court 미국의 대법 연방 대법원이죠. 일월 십삼 일 날 reject 거부했다는 것이죠. 어, 백신 mandate를 그러니까 백신을 명령을 거부했다는 거예요. For large employer, 그러니까 large employer, 그러니까 큰 고용을 하고 있는 회사들에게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백신을 우리는 의무적으로 막 지금 맞고 하잖아요. 근데 백신 mandate 강제로 맞아야 된다는 것을 법원에서 거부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정부에서 그렇다면 이런 그 마스크라든지 그다음에 자가진단 키트를 이제 무료로 배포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워낙 미국이란 나라가 자유주의의 그런 어, 그런 토대로 어, 토대로 설립된 나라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 어, 국가의 그런 통제, 어떤 mandate 강제로 하는 거, 명령 이런 걸 좀 거부하는 입장이 강한 것이죠. 자, 오늘은 어, 미국의 시스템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